리우 좋아, 리우 좋아.
빨리 벌려, 빨리 벌려. 받으면 되잖아, 효영아.
리우가 압박을 시작하면은 뒤에 너네 봐봐.
받으면 되잖아, 효영아.
승원아 거기 왜 가 있어? 수현이 빨리 내리고.
올려, 민진아.
너 멘트야 승원.
사이 받아, 사이.
허승원 네 멘트야 여기. 가자 이제 같이 가. 받지 말라고 수현.
사이, 패서봐, 사이. Good 패스. 뒤에 공, 뒤에 공, 골킥, 골킥. 뒤에 공, 뒤에 공.
리우야 힘들면은 혼자 압박을 안 가도 돼. 회복을 하고.
어, 공 일로 주라고. 오케이.
그리고 리우 압박을 갔어. 빠른 상태지. 계속 빠르게가 아니고 공격 패스.
그렇지, 나이스 터치.
같이 이제 하나씩 빨리 맞 멘트 체크.
골킥. 이도야, 우리 수비야, 이도.
예승아 안에서 받아서 킥하자니까. 리우 리우 여기 껴야지 리우.
건이 거 소유, 건이 소유, 소유.
그대로 그대로 같이 올려 빨리 같이 올려 미드필더. 같이 가.
다시 받아.
막으면서 가 여기 막으면서 가자. 같이 가 리우.
어이, 잘 봤어, 잘 봤어.
허승원 빨리 내려서 반대 체크 멘트.
그러네.
예승아 멘트 체크하면서 볼만 쳐다보지 말고. 그거 그거 예승 good.
아우, 벽에다 차라, 벽에다.
나가. 해봐 또.
아!
괜찮아 리우 일어나.
잡아줘, 잡아줘.
리우 올리고 승원이가 하자. 인호 벌리고 아니면 준석 준석이가 하고. 예승 예승 예승이가 가봐. 여길로 와 여길로 와 리우 여길로 와. 다와 일로. 승원이 수현이 허승원 일로 와.
야, 효영아, 여기잖아, 딱 봐도.
너 블루 아니야 야 골.
아, 그럼 네가 앞에 나가 있으면 되냐?
에이 리우 일로 오라고 일로 킥 여기.
라인 맞춰, 건아. 라인 맞춰.
골대 쪽.
에이고.
뒷공간이야 여기. 뛰어. 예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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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승.
빨리 받아, 도현이.
이거는 그냥 킥 약간 공간에 싸움. 허승원 빨리 좁혀 안으로 좁혀.
벌려. 사이드. 오케이, 사이드 빨리 받아. 내려가. 받아, 받아, 받으면 돼. 이거 받으면 돼. 주면 된다고. 아.
허승호 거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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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끝까지 안 가, 이거.
승원아, 등지고 있으면 빨리 줘도 돼.
파울.
계속 소유할 필요 없어. 일로 올라와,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좁혀. 안으로 좁히라고. 우리 수비잖아, 수비.
승원이, 아 수현이 껴.
우리 수비 공격 더 좁히라고. 안으로. 가운데로 가. 그래.
반대. 같이 해줘, 같이 해줘. 허승호 왜 거기 왜 가 있어? 가자.
아.
에이.
오, 좋다. 아,
볼 보자, 볼 보자, 볼 보자. 한 명 뒤에 예승이 준비. 빠지는 거 준비.
파울.
핸드 체크 미리 내려.
받아, 민진아. 올려서. 아, 야. 야, 받아 벌려서. 야. 아, 뭐하고 있냐. 아.
그러니까 이것도 여길 막아줘서 저쪽으로 보내야지.
아, 답답하다, 진짜. 아. 야. 야. 안 받아? 아니, 뭐 하냐고, 경기장에서, 임마. 야. 아니, 뭐 하냐니까? 안 받아, 공?
미드필더 뭐하냐?
뭐 하냐, 진짜. 야, 아무 생각 없어? 어? 야. 임마. 아무 생각 없니? 아니, 뭐 하고 있냐, 진짜. 아, 답답하다, 진짜. 야, 우리 편 공 잡고 있는데 그냥 여기 서 있으면 돼? 이러고? 어?
예성아 가운데로 들어와.
아, 진짜 아무 생각 없다.
예승 가운데로 들어가봐. 예승아 가운데로 들어가라고.
어, 우,
왼쪽. 리우 저쪽으로 가. 리우 저쪽으로. 리우 쪽.
음.
리우가 천천히 견제하면서 키퍼한테 갈 필요 없어.
벌려라, 벌려라.
리우야 육 번 견제. 리우 육 번 가운데 같이 견제. 이제 가야지. 그거 가야지.
파울! 벌리라고! 받아, 받아! 아, 사이.
와 그대로 와 그대로 와 빨리 와 와 와.
사이, 어디 갔냐, 김민진!
해. 이제 가져 해.
때려 그냥. 아이고.
태섭아, 태섭아, 어디서 받을 거야, 태섭아! 헤이, 일대!
야, 우리 예승이.
일어나. 이거 안 나와, 민진아.
어, 좋다, 손.
태섭아, 어디 어디서 받을 거야? 아. 아, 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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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대래 해 붙여 해.
이 쿼터 끝.
야, 태섭아, 네가 아무리 빨라 봐라.